한국이 나오면 좋을 텐데 막 서해안 타고 경부 타고 막 호남 타고 영동 타고. 뭐 있죠. 값세. 신병 받아라. 거의 나왔다. 코리아. 델몬트 따봉 주스, 오렌지 따봉, 파인애플 따봉, 델몬트 따봉 주스. 아, 따봉입니다. 아, 따봉입니다. 델몬트 따봉 주스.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. 델몬트 델몬 주스. 아, 뭔 델몬트 델몬 주스야. 델몬트 따봉. 아, 걸렸죠. 아, 따봉입니다. 아이고.
제발. 꼭 요런 데에서 걸리더라. 다 왔다. 안돼, 신호등이야. 좋았어. 지금이다. 런. 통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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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저기도. 제발. 안 돼. 다 왔다. 좀만 참거라. 내 손가락들아, 좀만 참거라. 다 왔다. 으아, 몸이 근질거린다. 아마 이게 마지막이야, 신호등. 누구 대신 운전할 사람 없나요? 없어. 누가 그랬어? 없다고. 없어. 아야! 뭐야 저거? 내 대가리에 돌이 날아와서. 난 남조선의 모든 개들을 처단하러 온 북한 아나운서다. 요즘 북한 소식을 알려주세요. 경제가 무너지고 군사력은 빵빵한데 자금이 없어. 이게 바로 공산주의의 단점이자 똥이. 아이고. This is Sparta. 됐다, 10,000원 넘었다. 다들 뿅.